케이크 산다 미 엄마 너 니한테 축하.
아, 저 무슨 소리예요.
유튜브 나왔잖아, 근데.
뭔가 솔직히 나, 나 지금 난 지금 한 여덟 타석에 한 번 안타골 치고 있어. 저번에 저번에 한타 안 번 쳐가지고 지금 또 세 번 못 쳤잖아.
그래서 저 삼십 먹었어요, 형님.
끝났어. 어, 이거 챙겨야겠다.
전주영 선수, 아 전주영 리더 말가 안 돼요 이러면.
어, 머리 자르고 싶다.
바깥쪽으로 뚝 떨어진 싱커를 하나만 던졌으면 좋겠는데.
현지 그 미용실 가서
어, 어.
오,
그 스타일 같은 거 약간 멕시칸 같이
제가 봤을 때 이 지금 완, 완봉은 지금 최재혁 선수의
스케치
저랑 안 어울려요.
리드가 지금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쵸?
너는
네, 맞아요.
최재혁 선수가 달리기가 유일한 단점이긴 한데 리드는 내가 봤을 때 굉장히
이렇게 어떻게 자르냐?
저
괜찮아요 지금.
리드가 좋습니다.
투블럭 잘라오긴 했는데, 투블럭 말고, 아, 제가 직모만 아니면은
네, 아주 타자를 아주 분석해서 타자 있으면 예측하고 거기에 맞는 변화구만 던지고 있죠.
너 직모야? 아, 그래? 너 그럼
한,
적어도 저는 현역 시절에
펌한 거네?
엄청 많이 했어요.
최재혁 선수와 배터리를 맞춰본 경험이 있는데,
염색이랑. 저 이거 직모 없으면 진짜 너무
해, 해봐, 해보셨나요? 배터리 맞춰보셨나요?
네, 한번 두 번 정도 해봤습니다.
형은 직모가 아닌 것
제가.
아,
같아.
그때 서코,
그래서 이게 머리가
그래도 기록이 좋았었나요?
서코치 팀과 했을 때 무실점.
아, 좋았네요, 확실히.
그냥 원래 자연으로
무실점도 제가 한번 했었고 두 번 했습니다.
아, 진짜 여기 옆,
만루에 올라가서
확실히 좋으네요.
여기 옆에 있잖아요. 옆에 이렇게 뜨니까 그게 싫어요.
아주 패스가 편하게 해주는.
좀만 뭐만 기르면은 좀 더러워 보이는 그 느낌이 진짜 싫어요.
와, K 몇 개야?
애수했냐 우리?
야,
진짜 매섭 느낌.
여기 삼 몇 개야 이거 마구마구 있으면 여기 십이 케이 딱 떴을 텐데.
금광현이 하는 거야?
진짜
인베들 진짜 진다.
와, 진짜, 진짜 잘하네.
십일 체인저 다 여기서 그냥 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던지는 거야 지금.
어우.
호스테 민정, 유영이 형, 도원이 형 셋이 붙어서 마사지 존나 했다.
아니, 도현이 형 어디 갔지?
그냥
어.
어디 갔어?
체인지업 한 개 보고 직방에 던지고 공간을 줘.
존나 빨라더라. 변화구 두 개 던지고 뒷구멍
와, 스윙 공 들어가고 돌려. 스피드 백삼십도 안 나오는데. 와,
나올 수도 있어. 아, 저 주원이 볼 빨라서.
백삼십 생각보다 빨라.
삼십 나왔을 수도 있어.
와! 뭐야, K, K 몇 개째야? K 몇 개째야?
몰라. 유영이만
몇, 몇 개야?
주원이 살몬이 연습시켰다고.
지금 한 열다섯 개 잡은 것 같은데, K.
주원이가 살몬 연습시켰어 나가기 전에. 주원이 살몬 연습시켰어.
있어.
몇 개째야, 지금? 와, 씨. 반칙인데, 반칙? 왼쪽, 왼쪽에 대식이. 와, 또 들어왔어, 또 들어왔어. 공, 공 몇 개째 스트라이크 연속이야?
응. 아, 짤 두 개 남았네.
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좀 좀 올려야 돼.
됐어, 됐어, 끝났다. 아! 주원! 얘 두고 나가 되지, 원범이.
이야.
Yeah, baby.
어, good, good. 어, 어, 어. 오케이, 오케이. 완봉, 완봉. 하이, 하이, 하이.
결국 오늘도 안 던졌네.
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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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네, 크로스는 뒤에입니다. 크로스에는.
아들이다, 아들.
어, yes. 예. 오, 어떤가요? 소감이 어떤가요?
아, 너무 좋습니다.
아, 정말이요?
어, very very fucking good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